네, 오늘은 액자형 에어컨 분해를 알아보는데요. 요 액자형 에어컨 분해하고 그 방향 조절 모터, 뭐 기어드 모터를 이제 분해하고 세척을 해야 되는지, 아니면 그대로 놓고 세척을 해도 되는지, 그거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그 액자형 에어컨을 이제 분해 영상을 보면 그렇게 복잡하진 않습니다. 이제 뭐 에어컨 청소라는 게 뭐 상당히 이제 복잡한 부분은 없으니까, 물론 저도 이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작업을 해보는데요. 그 할 때마다 힘든 건 사실입니다. 뭐 낯설고, 그리고 처음 이 영상들을 보시는 분들은 대체로 이제 소비자보다는 뭐 업을 생각하시거나 업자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업자분들도 뭐 저도 업자지만 뭐 이거 뭐 한 일 년 정도 잘 안 하다가 여름철에 이렇게 다시 시작하면 힘들거든요. 낯설고. 그리고 이게 뭐 청소 작업을 하는 게 이렇게 뭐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 영상들을 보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들은 없습니다. 말 그대로 이제 청소를 해주는 작업이니까 그 뭐 주의할 것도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고요. 또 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뭐 부담스럽다, 뭐 혹은 기존의 업자들은 뭐 이걸 하지 말아라, 신중해라, 뭐 얘기를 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, 뭐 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부담 없이 시작해도 됩니다. 뭐 이거를 뭐 이 에어컨 청소가 그 단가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. 객관적으로 제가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객관적으로 단가가 좋은 일은 아닙니다. 단지 그 단가, 일하는 거에 비해서 단가가 낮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여름에 몰려 있기 때문에 에어컨 업자들이 많아도, 뭐 설치도 마찬가지요. 뭐 많아도 일이 몰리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이렇게 누구에게도 다 공평하게 일이 돌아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일이 넘치니까 어지간하면 다 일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게 괜찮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몇 개 안 하고 이거보다는 일이 많기 때문에 넘쳐나기 때문에 뭐 그닥 뭐 광고가 좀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더라도 쉽게 그 작업들을 일을 받을 수 있는, 오다를 받을 수 있는 게 이 에어컨 청소 일입니다. 그래서 단가 면에서 보면은 뭐 침대 청소를 기준으로 해도 이 침대 청소가 이거보다 훨씬 더 낫거든요. 작업이 빠르고.
그리고 뭐 다른 일도 마찬가지지만 이거보다 훨씬 낫습니다. 뭐 전기 온수기도 그렇고, 뭐 전기 판넬도 그렇고, 뭐 기타 이제 수리해 주는 것도 그렇고요. 뭐 설비해 주는 일도 그렇고, 설비 단가나 이런 거는 이거보다는 훨씬 더 높거든요. 뭐 어쨌든 일이 몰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일이 이게 이제 금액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해볼 만한 작업이라는 게 많이 이렇게 그 시장 이제 자리를 못 잡았어도 한여름에는 뭐 한여름에는 성수기 때는 누구나 누구나 이제 일에 대해서 이렇게 부담감 없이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 되고, 이 액자형 에어컨 같은 경우는 저 지금 손으로 가리키는 네 군데 이제 피스가 보통 박혀 있습니다. 그 설치를 할 때 이제 브라켓이 있긴 한데 브라켓들은 대부분 뭐 안 하고요. 뭐 저거를 이제 풀어가지고 위에 거는 이제 다 풀지 말고 어 살짝만 하면 이제 저 들어서 나올 수 있겠고요. 밑에 것만 이렇게 떼면 되고, 쭉 영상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게 뭐 그건 뭐 몇 번 해보면 뭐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빨리 하는 것보다 천천히 공들여서 하는 게 좋습니다. 뭐 누가 뭐래도 뭐 본인이 스스로 생각하는 면 되고, 그걸 뭐 어렵다, 뭐 에어컨 설치도 그렇습니다. 뭐 보조로 데리고 다니면서 절대 안 가르쳐 주거든요. 별것도 없는데. 왜냐면 본인도 별거 없는 거 알거든요. 뭐 에어컨 청소는 더더욱 그렇고요. 근데 이제 뭐 위험하다, 망가진다, 문제 생긴다, 뭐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겁을 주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그건 본인들이 좀 판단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, 또 요새는 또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개방돼 있습니다. 뭐 예전처럼 뭐 글로만 보는 게 아니라 다 영상으로 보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어, 이 설명을 드릴게요. 이 모터에 저 글루건으로 이렇게 쏘여, 쏘여져 있습니다. 전선 들어가는 게 그 모터 부분에 저런 거 같은 경우에는 분해하지 않고 세척을 하면 됩니다. 뭐 직접 물로 쏘지만 않고 흘러내리는 정도의 물 같은 경우에는 뭐 모터가 망가지지 않고요. 엘사나 삼, 저기 엘지나 삼성 같은 경우는 다 저렇게 돼 있고요. 그 외 에어컨들은 저 글루건으로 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분해를 해서 청소를 해야 되고요. 만약에 이제 그 여부를 확인하려면 글루건으로 저렇게 전선 들어가는 부분에, 모터 들어가는 부분에 예, 뭐 글루건으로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확인하시고, 그걸 기준으로 글루건이 돼 있으면 분해하지 않고 작업을 해도 되고, 글루건이 없으면 그 분해해서 세척, 물 세척을 해야 되고요. 뭐 평균적으로 엘지하고 삼성 제외하고는 다 분해해서 해야 됩니다. 뭐 그렇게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이 청소 작업을 뭐 작년에도 뭐 그 시작하고 보신 분들 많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그 장점으로 얘기하자면 적은 비용으로 이제 그 창업이 가능하다는 거 하고, 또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이 여름에는 이제 일이 넘치기 때문에 어지간한 방법으로 그 광고만 해도 그 일이 넘치기 때문에 자기한테도 들어옵니다. 음, 뭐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일이 없어서 놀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음, 그게 이제 장점이고, 또 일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 좀 되고요. 여름철에는 뭐 채널 내에 이제 에어컨 청소 광고 방법은 다 있습니다. 뭐 대부분 다 그렇게 광고를 하고 있고, 뭐 오버추어 광고를 하는 게 클릭, 뭐 씨피씨 네이버에 이제 검색 광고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. 뭐 검색해봐야, 광고를 해봐야 뭐 지역 광고 정도 넣는 수준이나 혹은 뭐 그 파워블로거에다가 검-, 저기 저거 하, 저 의뢰를 하는 거거나 뭐 이런데, 뭐 블로그만 어지간히 쓰셔도 뭐 넘치다 넘치다 뭐 오면은 뭐 워낙 일이 많기 때문에 그 일은 어느 정도 그 들어와서 작업은 할 수 있습니다. 뭐 그러면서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거고요. 또 쉽게 말해서 뭐 큰 돈이 안 들어가니까 뭐 실패하더라도 뭐 그 가게 얻어서 이렇게 뭐 인테리어 들여서 뭐 그런 작업도 아니고 좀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작업이고요. 뭐 창업 비용도 뭐 적게 잡으면 백만 원 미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뭐 그렇게 되니까요. 그리고 그 작업을 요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뭐 영상을 쭉 봤지, 보고, 보셨겠지만 그 차근차근히 하면 됩니다. 뭐든지 다 차근차근히 하면 되고 억지로 하지 말고 그러면 뭐 되는 거고, 시간이 다소 걸려서 뭐 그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뭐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작업을 해준다 생각을 하시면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. 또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그 작업을 업자를 선택할 때도 이게 판넬만 뜯어서 저 증발기 나오는 것만 이렇게 나오면 뭐 고기만 쏴주고 이렇게 가서 작업하는 업체들은 피하셔야 되고요. 그런 거는 이제 백 퍼센트 낭패고요. 어, 제대로 작업할 수 있는 곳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이제 비용 면에서도 이제 차이가 나겠죠. 작업 자체가 틀리니까. 근데 이제 뭐 엉망으로 하는 업체들도 그 업체들이 이런 작업을 못 하는 건 아닙니다. 뭐 각자의 사정에 맞게 작업을 하는 거니까 그, 음, 각자의 사정에 맞게 뭐 오다량이나 상황에 맞게 작업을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